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동안에도 전 세계에서는 2분마다 한 명씩 심장마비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80%는 혼자 있을 때 발생합니다. 만약 지금 당장 여러분의 가슴에 묵직한 압박감이 느껴진다면, 숨이 가빠온다면, 그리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가정이 아닙니다. 통계적으로 60세 이후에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7가지 방법을 정확히 안다면 혼자서도 심장마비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의료진이 아니어도 특별한 장비가 없어도 오직 여러분 자신만으로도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배우게 됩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이 정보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꼭 필요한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소중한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여러분의 생명이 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 심장마비를 이겨내기 위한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는 그것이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극적인 상황을 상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 심장마비는 훨씬 더 교묘하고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초기 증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슴 중앙에 깊고 불편한 압박감입니다. 마치 누군가가 여러분의 가슴 위에 앉아 있는 것 같거나 가슴이 천천히 시멘트로 채워지는 느낌일 수 있습니다. 이 느낌은 잠깐 왔다가 사라질 수도 있어서 많은 분들이 심각하지 않다고 오판하십니다. 둘째, 숨이 가쁜 증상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언덕을 오른 것처럼 숨이 차는 것이죠. 이런 증상은 가슴 통증 없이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셋째, 팔, 어깨, 목의 통증입니다. 특히 왼쪽 팔에 이상한 저림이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넷째, 어지럼증과 식은땀입니다. 갑자기 현기증이 나고 손바닥에서 차가운 땀이 난다면 이것도 심장마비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메스꺼움과 소화불량 같은 느낌입니다. 특히 고령자나 여성분들의 경우 가슴보다는 등이나 위쪽에 압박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철수라는 74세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어느 날 아침 주방 테이블에 앉아 계시다가 명치 아래에서 이상한 조임, 거의 속쓰림 같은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체한 것 같다고 생각하셨지만 곧 숨을 깊게 쉴 수 없었고 손에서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김철수 어르신은 예전에 읽은 글에서 모든 심장마비가 심한 가슴 통증으로 시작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증상을 무시하지 않고 즉시 행동에 옮기셨습니다.
그 판단이 생명을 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종종 큰 소리로 외치기 전에 먼저 속삭입니다. 심장마비에서는 그 속삭임이 손상이 시작되기 전에 행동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다음번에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끼신다면, 특히 압박감, 숨참, 비정상적인 피로가 함께 나타난다면 하던 일을 즉시 멈추세요. 참으려 하지 마시고 단순한 속쓰림이라고 자신을 속이지도 마세요. 심장마비가 시작되고 있다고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순간 여러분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망설임 없이 119에 전화하는 것입니다. 증상이 사라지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스스로 운전해서 병원에 가려고 하지 마세요. 이것이 과민 반응일까봐 걱정하지도 마세요. 응급서비스에 전화하는 것은 단순히 도움을 받는 방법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행동입니다. 왜 그럴까요? 심장마비는 걸어다니며 극복할 수 있는 질병이 아닙니다. 매 순간이 중요합니다. 심장 근육이 산소 부족에 시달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손상은 더 커집니다. 하지만 119에 전화하면 전문 응급구조사들이 여러분에게 오는 동안 이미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장비와 약물 그리고 병원으로 가는 길에 심장이 멈추더라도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증상이 빠르게 악화되는 경우 혼자서는 더 이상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직접 운전하려는 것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위험한 실수 중 하나입니다. 운전 중에 의식을 잃거나 사고를 일으킬 수 있고 이로 인해 치료가 더욱 지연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명숙이라는 78세 할머니께서 왼쪽 어깨에 이상한 통증을 느끼시고 곧 메스꺼움과 식은땀이 뒤따랐습니다. 처음 생각은 아들에게 전화하는 것이었지만 예전에 간호사에게서 들은 말이 떠올랐습니다. 혼자 있고 심장마비일지도 모른다면 먼저 119에 전화하세요. 가족과는 나중에 이야기하세요. 이명숙 할머니는 그 조언을 따랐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증상이 더 심해졌지만 응급구조팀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할머니를 안정시킨 후 병원으로 이송했고 그 한 통의 전화가 생명을 구했습니다. 심장마비인지 확실하지 않더라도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응급구조사들은 다른 문제로 밝혀지더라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도움을 보내지 않아 생명을 놓치는 것보다 여러분이 필요하지 않은 도움을 보내는 것을 훨씬 선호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쉽게 닿을 수 있는 곳에 전화기를 두세요. 증상 때문에 명확하게 말할 수 없다면 응급호출 기능을 사용하세요. 많은 스마트폰들이 잠금 상태에서도 응급호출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의 위치를 미리 확인해 두시고 연습해 보세요. 119에 전화한 후 여러분이 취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행동 중 하나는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아스피린을 씹는 것입니다. 삼키지 말고 씹으세요. 손이 떨리더라도 천천히 침착하게 하세요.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없고 혈액희석제 복용으로 금기되지 않은 경우라면 표준 성인용 아스피린 한 알 또는 저용량 아스피린 4알에 접근할 수 있다면 이 한 단계가 심장마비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어떻게 작용할까요? 아스피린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관상동맥을 막고 있을 수 있는 혈전을 늦추거나 방지합니다. 정제를 통째로 삼키는 대신 씹으면 훨씬 더 빨리 체내에 흡수됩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이는 귀중한 시간을 벌어주며 때로는 도움이 도착하기 전에 혈류를 일부 회복시킬 수도 있습니다. 물론 평상시에는 공복에 아스피린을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심장마비 상황에서는 혈전의 위험이 그런 우려를 훨씬 초월합니다. 또한 코팅되거나 지연 방출형 아스피린은 피하세요. 만약 그것만 있다면 어쨌든 씹으세요. 효과가 최대한 빨리 시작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영수라는 72세 어르신이 어느 아침 가슴에서 목으로 퍼지는 조임을 느꼈습니다. 주방 찬장에 아스피린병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구급대원을 기다리며 앉아서 하나를 씹었습니다. 나중에 심장 전문의는 그 한 가지 행동이 심장 근육의 손상을 현저히 줄였다고 말했습니다. 그 작은 알약이 상황을 더 악화되지 않게 막았다고 했습니다. 혼자 사신다면 아스피린을 쉽게 닿을 수 있는 곳에 보관하세요. 침대 옆 탁자, 주방 서랍, 심지어 지갑에도 보관하세요. 유통기한이 지나지 않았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가족들에게도 어디에 보관하는지 알려주세요. 이 작은 행동은 너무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과학적으로 입증되었고 전 세계 응급구조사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심장마비 초기에 아스피린을 씹는 것은 단순한 팁이 아니라 검증된 응급처치법입니다. 그 결정적인 첫 몇 분 동안 병원에 살아서 도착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고 아스피린을 복용한 후 다음 중요한 임무는 간단하지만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움직임을 멈추는 것입니다. 가장 안전하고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우세요. 이때는 걸어다니거나 물건을 정리하거나 문을 여는 시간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필요하지 않다면 말이죠. 추가적인 신체적 노력은 이미 산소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는 심장에 더 많은 부담을 줍니다. 가장 이상적인 자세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발을 평평하게 바닥에 두고 팔을 느슨하게 내려놓은 상태로 앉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는 구급대원이 오는 동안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어지럽거나 현기증이 느껴진다면 머리를 약간 높인 상태로 옆으로 누우세요. 그리고 불편함을 억지로 참으려 하지 마세요. 다른 때라면 그런 강인한 정신력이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이 순간에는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있는 것이 무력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적극적인 치료법입니다. 이는 심장이 안정될 기회를 주고 호흡을 천천히 하게 하며 이미 제한된 산소 공급을 소진하지 않도록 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순자라는 81세 할머니가 가슴을 가로지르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첫 번째 본능은 주방을 정리하고 몸단장을 하는 것이었지만 예전에 의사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심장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면 앉으세요. 다른 모든 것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최순자 할머니는 애용하던 안락의자에 앉아서 도움을 기다렸습니다. 나중에 의료진은 그 침착함이 증상이 완전한 심정지로 악화되는 것을 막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압박감, 숨참, 어지럼증 같은 증상이 느껴진다면 하던 일을 즉시 멈추세요. 가능한 한 적게 움직여서 안전한 곳으로 가서 가만히 앉거나 누우세요. 천천히 숨을 쉬고 몸이 단 하나의 임무에 집중하게 하세요. 바로 생존입니다. 팔걸이가 없는 의자에 앉았다면 몸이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하세요. 척추를 곧게 세우고 호흡이 편안하도록 유지하세요. 자세가 편안하고 똑바를수록 심장이 덜 힘들어합니다. 도움을 요청하고 자리를 잡은 후에도 체력이 남아있다면 가장 도움이 되는 일 중 하나는 현관문의 잠금을 해제하는 것입니다. 작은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응급 상황에서는 몇 초도 중요하며 잠긴 문은 시간이 촉박할 때 치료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응급구조사들은 필요하면 강제로 문을 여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제 진입은 시간이 더 걸리고 재산 피해를 일으키며 여러분이 입구 근처에 있다면 놀라거나 다칠 수도 있습니다. 미리 문을 열어두면 그들이 바로 들어와서 즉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행동은 몇 분을 절약할 수 있으며 이는 여러분의 심장이 감당하지 못할 수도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특히 아파트나 게이트가 있는 주택단지에 혼자 사시는 경우 위급 상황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이런 상황들을 생각해 보세요. 문을 안에서 쉽게 열 수 있나요? 집 주소가 밖에서 잘 보이나요? 근처에 누군가가 접근할 수 있는 여분의 열쇠가 있나요? 이런 것들은 갑자기 필요해질 때까지는 시급하지 않게 보입니다. 김상호라는 76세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작은 빌라에 혼자 사십니다. 증상이 시작되었을 때 119에 전화하고 아스피린을 씹고 문을 연 것까지 모두 2분 안에 하셨습니다. 응급구조사들은 그 한 가지 행동 덕분에 30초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었고 강제로 문을 열 필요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게 제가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일이었어요. 김상호 어르신이 나중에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 덕분에 제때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문까지 걷는 것이 너무 위험하다고 느껴진다면 하지 마세요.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세요. 하지만 문 근처에 있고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을 만큼 안정적이라면 문을 열어두세요. 스마트 도어록이나 의료용 열쇠 보관함 설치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자 살거나 거동이 불편한 경우에 말이죠. 이런 작은 준비는 여러분을 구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고 여러분이 할 일을 했으니 이제 그들이 나머지를 할 차례라는 것을요. 심장마비로 혼자 기다리고 있을 때 전화기는 단순한 통신 도구 이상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생명줄입니다. 그 순간에 가장 현명한 활용법 중 하나는 스피커폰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화기를 꽉 잡거나 귀에 대지 않고도 응급상황실 직원과 계속 대화할 수 있어서 호흡과 최대한 침착함을 유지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는 전화기를 귀에 대는 것조차 호흡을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폰을 사용하면 신체적 부담을 줄일 뿐만 아니라 갑자기 너무 약해져서 말할 수 없게 되더라도 상황실 직원이 여러분을 더 명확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배경에서 여러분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호흡소리, 움직임, 심지어 목소리 톤까지 말이죠. 그뿐만 아니라 모든 스마트폰에는 이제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응급의료정보입니다. 아이폰에서는 잠금 화면에서도 접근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폰에도 비슷한 기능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는 나이, 알레르기, 복용 중인 약물, 기존 질환과 같은 중요한 정보가 저장됩니다. 응급구조사가 도착했을 때 여러분이 의식을 잃었다면 이 데이터는 시간을 절약하고 치료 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미영이라는 79세 할머니가 도움이 도착하기 직전에 의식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전화기에 의료정보가 설정되어 있어서 응급구조사들은 즉시 할머니가 당뇨병 환자이고 페니실린에 알레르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정보 덕분에 그들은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는 약물을 사용하지 않았고 전화기에 저장된 응급연락처를 통해 할머니의 딸에게도 연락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정보를 설정하는 데는 5분도 걸리지 않으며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만 해주면 됩니다. 이름, 생년월일, 주요 질환, 복용 중인 약물, 알레르기, 그리고 한두 명의 응급연락처를 포함하세요. 이는 기술에 능숙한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말할 수 없을 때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장마비의 첫 신호가 느껴진다면 스피커폰을 사용하세요. 연결을 유지하고 상황실 직원을 신뢰하세요. 그들의 차분한 목소리와 꾸준한 지시는 기다리는 시간을 덜 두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도착하기 전에 무언가 일어난다면 여러분의 전화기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을 때도 여러분을 대신해서 말해줄 수 있습니다. 심장마비 중에는 공황 상태가 여러분을 지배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가슴이 조이고 생각이 빠르게 흘러가며 매 초가 더 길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여전히 하나의 강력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호흡입니다. 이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신경계를 진정시켜서 심장이 안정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조절된 호흡이 심장마비를 치료하는 것은 아니지만 도움이 오는 동안 몸이 완전한 쇼크 상태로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불안해질수록 심장이 더 빨리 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흡을 천천히 하면 그 리듬을 부드럽게 낮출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기술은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코로 약 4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입으로 6초 동안 부드럽게 내쉬세요. 다시 해보세요. 그 작은 리듬에 집중하세요. 이는 몸이 안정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스트레스로 인한 위험한 부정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동식이라는 83세 어르신이 통증이 시작되었을 때 두려움에 빠져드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건강검진 때 의사가 가르쳐준 간단한 호흡 운동을 기억했습니다. 어르신은 각 호흡에 집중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며 공황을 놓아주었습니다. 응급구조사가 도착했을 때 심장은 여전히 불안정했지만 완전한 심정지는 아니었습니다. 침착해라, 살아남아라고 어르신이 나중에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호흡법은 언제든 연습할 수 있습니다. 쉴 때, 불안할 때, 심지어 TV를 볼 때도 말이죠. 익숙해질수록 위급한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그 호흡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호흡이 막힌 동맥을 고치지는 않지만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산소가 흐르게 하고 심장이 버틸 수 있게 합니다. 때로는 도움이 도착하기 전 마지막 순간에 그것이 여러분에게 필요한 유일한 이점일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살아남으세요. 이제 기본적인 7단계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심장마비에서 생존할 확률을 더욱 높이는 추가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 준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집안 곳곳에 아스피린을 비치해 두세요. 침실, 거실, 주방, 화장실에 각각 하나씩 두면 어디서 증상이 시작되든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전화기를 항상 충전된 상태로 유지하세요. 무선 전화기를 사용한다면 여분의 배터리도 준비해 두세요. 휴대폰은 항상 손이 닿는 곳에 두고 응급 통화 방법을 미리 연습해 보세요. 셋째, 집 주소를 크고 명확하게 표시하세요. 밤에도 잘 보이도록 조명을 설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응급차가 여러분의 집을 빨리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넷째, 이웃과의 관계를 유지하세요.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할 수 있는 이웃이나 친구가 있다면 위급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응급 연락처 목록을 만들어서 냉장고나 전화기 옆에 붙여두세요. 여러분이 의식을 잃더라도 다른 사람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말이죠. 심장마비는 갑자기 오는 것 같지만 사실 많은 경우 며칠 또는 몇 주 전부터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이런 신호들을 알아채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쉽게 피곤해진다면 주의하세요. 간단한 일상활동에도 숨이 차거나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진다면 심장 검사를 받아보세요. 가슴에 불편함이 자주 있다면 설령 가벼워도 무시하지 마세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넘어가지 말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소화불량이 자주 생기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어지럼증이 계속된다면 이것도 심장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밤에 갑자기 깨서 숨이 차거나 베개를 높게 베야 잠들 수 있다면 심장이 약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살더라도 가족과 친구들이 여러분의 상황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 여러분의 복용 약물 목록을 가족들과 공유하세요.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어떤 알레르기가 있는지 알려주세요. 둘째, 여러분의 주치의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응급 상황에서 가족들이 의료진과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집 열쇠의 위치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응급 상황에서 집에 들어올 수 있어야 합니다. 넷째, 정기적인 안부 확인 시간을 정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전화하거나 문자를 보내는 약속을 하면 이상 상황을 빨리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장마비에서 혼자 생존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들이 실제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심장마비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고 준비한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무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지식이 있고 계획이 있고 생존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경고 신호를 인식하세요. 즉시 119에 전화하세요. 아스피린을 씹으세요. 힘을 아끼기 위해 앉거나 누우세요. 문을 열어두세요. 전화기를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그리고 호흡을 조절해서 심장을 안정시키세요. 이 각각의 단계는 여러분에게 조금 더 많은 시간을, 조금 더 많은 희망을, 조금 더 많은 생존 가능성을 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행동입니다. 오늘 당장 집에 가서 아스피린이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전화기의 응급의료 정보를 설정해 보세요. 가족들과 이 내용을 공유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당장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 정보를 누구와 가장 먼저 공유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가족, 친구, 이웃들과 공유해주세요. 특히 60세 이상의 어르신들께 꼭 보여드리세요. 여러분이 공유하는 이 영상이 언젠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지식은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잊지 마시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세요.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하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안전하세요.